이렇게 막 놀래야 돼? 이렇게? 놀래켜줘?
얘기할 때?
어, 막 갑자기 이렇게 했대. <laughs> 병신 같은데?
어.
무서운 게 아니라 <laughs> 바보.
아, 뭐.
아, 어렸을 때
음.
음,
그때가 중학교 때였는지 한참 이렇게 막 독서실 막 이런 거 다닐 때였었으니까 그러다가 놀이터 같은 데를 가고 깜깜해졌을 때 바람 쐬려고 나왔는지 놀이터 같은 데 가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막 이제 놀았어.
음. 음. 음.
뭐 얘기를 하고 막 이제 그러고 있는데 아니야.
음. 담배 피면서?
근데 철봉 위에 사람이 한 명 앉아 있더라고.
음.
음, 음.
앉아있다? 철봉 위에?
그래서 그래서 앉아 있길래 그냥 철봉 위에 사람이 있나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다리는 떠 있는 거네, 그럼? 아니, 어. 음.
근데 아직도 내가 기억에 남는 건 확실히 내가 그날 본 거야. 그거는 확실해.
음,
어.
체크 남방에 양반다리를 하고 있었어.
어.
양반다리를 분명히 하고 있었어.
아.
그래서 그냥 철봉에 양반다리 하고 앉아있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음. 음.
그러고서 이렇게 딱 했는데 가만 생각하니까 그 철봉이 왜 되게 높은 철봉 있지? 이렇게 단계별로 있잖아, 이렇게.
음, 음, 음,
이렇게. 그리고 두 개짜리 철봉이 있고 하나짜리 철봉이 있잖아.
음, 음, 음.
내가 본 건 하나짜리 철봉 맨, 그러니까 제일 높은 하나짜리 철봉에 위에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있는 체크무늬한 사람이 분명히 있었거든?
음.
남자?
음.
응, 남자. 한 20대 청년 정도 되는 느낌?
음.
어,
그래서 그냥
아!
오,
어머!
뭐가 떨어진 거야?
와, 어떡해!
액자 떨어졌어.
무서워!
아이, 자기야.
어떡해! 아니야, 아니 이거 설정 아니잖아.
어,
설정 아니잖아.
아니, 너무 좋아하지 마.
아, 너무 무서워 진짜로.
찍어야 될 것 같아.
기운이 있나 봐. 이런 기운이 진짜로. 난 안 믿는데 저 자리에 있던 액자가
지금 액자가 여기 있던 여기 액자가 여기 떨어져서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해? 야, 누가 일부러 그런 줄 알겠어.
바닥에. 아, 이건 여기 세워져 있던 거네. 이건 뭐지? 이게 떨어졌구나.
그게 떨어진 거야?
미쳤다.
아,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지금 진짜 실제 상황입니다.
일단 이 은경이 누나가 귀신 아닌지 한번 의심. 웃는 모습이 우리가 이 집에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너무 오싹하고 무섭다. 이거 진짜 우리 설정이 아닌데. 왜
아,
음, 음,
이런, 아니 이런.
이런 분위기 조성하면 좀 그런 일이 생기나 봐.
음.
그래서 있나 보다 하고 그게 한 몇 초 안 될 거야. 1, 2초 거야. 사람이 왜 번뜩 하는 생각이 들잖아.
음.
그래서 다시 친구들이랑 얘기하는데 응? 이게 말이 돼? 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봤는데 없는 거야.
응? 잠깐 내려왔나? 그래서 그 주변을 다 찾아봤거든? 주변을 다 찾아봤는데도 그 옷 입은 사람은 끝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 방금 저기 너네 못 봤어? 방금 체크무늬 입은 남자 저 철봉에 그 양반다리 하고 있었잖아. 막 그랬어 내가. 그랬더니 애들이 뭔 소리야. 그런 거 못 봤는데. 그래서 내가 뭘 본 거지? 즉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내가 그 경험을 하고 내가 본 게 진짜 귀신일까?
Hey, where you going? Don't leave me. I need you. Where are you? I miss you. Please stay.